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메니에르와 이석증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메니에르는 뇌림프액의 막 삼투 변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림프 팽창이 이색감 그리고 이명, 어지럼증을 동시에 유발시키는 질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석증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지럼증이게 돼서 메니에르 환자 중에 어지러움이 제일 심하신 분과 이석증 환자분이 구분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임상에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분할 수 있게 되는데, 이석증은 전정기관 안에 있는 이석, 칼슘 성분이 주인데 그 칼슘이, 칼슘 가루가 중간 부위에 있는 반고리관으로 많이 가게 되는데, 반고리관 속으로 들어가면서 그 유모세포를 눌러버리고 눌러버린 방향으로 회전하는 느낌을 뇌에다 강하게 전달하면서 꼼짝도 못하고 바닥에 바짝 엎드려 있어야 되는 그런 이제 특징이죠. 근데 두 가지 어지럼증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이석증 같은 경우에는 양성 두위변환성 현훈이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말이 좀 긴데, 즉 어느 한쪽으로 머리를 돌렸을 때 더 어지러움이 심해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댁에서 어, 너무 어지러워서 안 어지러운 자세를 찾기 위해서 모로 누웠다 바로 누웠다 하시게 되잖아요. 그럴 때 어느 한쪽으로 누웠더니 전혀 안 어지러워, 아니면 거의 소멸돼서 미량 어지러워, 이런 반응을 보이고, 반대로 뭐 누우면 급격하게 어지럽다 라면 그것은 이석을 먼저 의심해 보셔야 되는 것이고요. 어, 이석증은 간혹 이명을 동반하거나 할 수도 있는데 먹먹함과 이명의 양상이 도드라지지 않는다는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구분하시긴 쉽겠고요. 이석증 환자인 경우에 복원술 등을 통해서 이제 그 치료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것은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복원술은 에플리요법이라는 치료법입니다. 그러나 어, 이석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것은 아니고 반고리관으로 들어간 이석을 겉으로 토해내게 하는 이제 그런 운동법이고요. 어, 연습을 많이 해보신 경우에는 자가치유, 의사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충분히 가능한 이제 복원술입니다. 이 복원술을 통해서 굉장히 깨끗하게 복원이 되는 양상을 보이고요. 이석증 같은 경우에 그 돌이 빠져나오면 갑자기 하나도 안 어지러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석증 처치를 받았는데도 어지럽다, 조금밖에 개선이 안 된다 그러면 이석증이 아닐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이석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석이 너무 습관적으로 계속 떨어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보통은 일회성으로 외상, 충격을 받고 떨어져 나오게 되는데요. 그 칼슘이 들어갔다가 이석 처치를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한 삼, 사일 지나면 다 녹아버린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쯤 지나서 또, 제, 또 어지럽고 또 어지럽고 이렇게 한다면 이석이 습관적으로 떨어지는 것이죠.
근본적인 치료는 이석이 떨어지지 않게끔 하는 접착 능력이 올라가게끔 하는 이제 약이 필요한데, 이제 한방에서 림프액의 조절을 통해서 이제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치료가 돼서 한약 치료를 함으로써 예방의 효과도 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메니에르 같은 경우에는 이석증 처치를 통해서 아주 현격하게 좋아지진 않거든요. 물론 이석증과 메니에르는 둘 다 안진이라고 하죠. 여러분 이제 고글을 쓰고 의사분들이 눈 상태를 보면서 이렇게 머리를 움직이면 눈동자가 바르르 바르르 이제 진동을 하게 되고 한쪽으로 틱틱틱 이제 튕기는 이제 그런 양상을 보이게 되는데, 이런 진단을 통해서 이제 아, 이거 이석증 아닌가 이렇게 이제 의심을 하게 되죠. 그러나 이제 메니에르에서도 그 안진 양상을 보이는 환자들이 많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의료인 입장에서 쉽게 구분이 되고 또 그 각각에 대한 치료법도 달리 존재하기 때문에 구분을 잘 하신다면 쉽게 정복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석증과 또 구분이 필요한 메니에르 두 가지를 구분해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